네, 안녕하세요. 오 학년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사 단원 글쓰기의 과정 중에서 떠올린 내용을 조직하고 글로 나타내기 첫 번째 시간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할 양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우리 집중하고 빠르게 수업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자, 다 같이 교과서 백삼십삼 쪽을 한번 펴보세요. 자, 백삼십삼 쪽을 보면 위에 떠올린 내용을 조직하고 글로 나타내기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어떤 내용을 조직, 음, 조직이라는 말은 여러분들 어떻게 구성하는지, 어떻게 내가 어, 짜임새 있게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의미하죠. 그래서 내용들을 조직하고 그것을 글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백삼십삼 쪽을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생각하면서 우리가 상쾌한 아침이라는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음. 자, 한쪽밖에 안 되니까 우리 한번 씩씩하게 읽어보도록 합시다. 상쾌한 아침. 아침 일찍 아빠께서 공원에 가자며 나를 깨우셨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말이 있어. 얼른 일어나자. 아빠 말씀에 난 억지로 일어나 세수를 하고 옷을 입었다. 공원에 갈 준비가 끝날 때까지도 난 계속 툴툴거렸다. 대문을 나서니 찬바람에 코끝이 시려 손으로 코를 가렸다. 왜? 춥니? 좀 걸으면 괜찮아질 거야. 아빠께서는 물통을 들고 뚜벅뚜벅 걸어가셨다. 아빠 발걸음이 어찌나 빠른지 나는 그 뒤를 따라 뛰어야 했다. 뒷산 시민공원에 도착하니 벌써 운동하는 사람이 많아 깜짝 놀랐다. 준비 운동부터 하자. 나는 아빠를 따라 맨손 체조를 했다. 체조를 하고 나니 정말 추위가 달아나는 것 같았다. 철봉에서 턱걸이를 다섯 번이나 해서 아빠께 칭찬을 들었다. 아침 일찍 일어나기는 힘들었지만 아빠께 칭찬을 들으니 기분이 좋았다. 운동으로 땀을 흘린 뒤에 마시는 물은 뱃속까지 시원하게 했다. 이웃 어른들께 반갑게 인사를 하며 아빠와 함께 공원에 나왔다. 나는 아빠를 앞질러 집으로 달렸다. 아빠와 함께 아침 운동을 하니 기분이 참 상쾌했다. 음, 그래서 상쾌한 아침이라는 제목인가 봐요. 그쵸? 음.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운동, 아침 운동 해본 경험 있어요? 음.
오, 경험이 있는 학생들도 있고, 어, 저는 운동을 싫어해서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는 학생들도 있는 것 같은데, 아침에 운동하는 거 물론 나가는 건 진짜 힘들죠. 어, 아침에 일어나서 주말인데도, 어, 쉬는 날인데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 어, 새벽에 나가서 공원에서 운동하는 거 보통 의지력으로는 안 되지, 그치? 근데 막상 가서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은 진짜 상쾌한 기분이 들죠. 어, 선생님도 한때 운동을 좀 열심히 할 때는 이렇게 했었는데, 나가는 건 힘들지만 나가서 운동을 하면은 진짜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자, 그럼 우리는 백삼십사 쪽에 질문에 한번 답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상쾌한 아침을 읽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자, 일 번 어떤 목적으로 글을 썼나요? 목적, 이 글의 목적은 무엇일까? 음, 우리 항상 글에는 목적이 있죠. 이 목적이 무엇일지 거기 한번 답을 적어볼까요? 이 글의 목적. 음, 뭐 거창한 목적이 있는 건 아니죠. 어, 이 친구가 이 글을 쓴 거는 어, 아빠와 함께 공원으로 아침 운동을 다녀온 경험에 대해 생각이나 느낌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 그날 있었던 그 경험에 생각이나 느낌을 나타내기 위해서 쓴 글이죠. 음. 한마디로 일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우리. 음. 일기 쓰는 목적도 이런 거죠. 내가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생각이나 느낌을 나타내기 위해서. 음. 자, 그럼 글쓴이에게 어떤 일이 있었나요? 어떤 일들이 있었죠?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빠와 함께 공원으로 운동을 갔다. 그래서 뭐 준비 운동도 하고 턱걸이도 하고 땀을 흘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 어, 근데 턱걸이 하는 거 대단하네, 그쵸? 턱걸이를 다섯 번이나 했대요. 음. 선생님은 한동안 턱걸이를 거의 못하다가 어른 되고 나서 최근에야 좀 턱걸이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벌써 초등학생인데 턱걸이를 이렇게 잘한다고 하네. 음. 여러분들은 한번 턱걸이 연습해보세요. 연습하다 보면은 턱걸이 하나, 두 개씩 이렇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삼 번. 글에 나타난 글쓴이의 생각이나 느낌은 어떠한가요? 어, 이 글을 보고 이 글쓴이의 생각이나 느낌을 알 수 있는 부분이 몇 가지 있었는데 생각이나 느낌은 어떠한가요? 써봅시다. 음. 자, 여러 가지 생각, 느낌들이 나왔어요. 일단 사람이 많이 있어서 깜짝 놀라기도 했고, 아빠한테 턱걸이를 해서 칭찬을 드리니 기분이 좋기도 했고요. 그리고 아빠랑 아침 운동을 하니 기분이 참 상쾌하기도 했죠. 어, 그리고 또 뭐 운동으로 땀을 흘려서 물을 마셨을 때 뱃속까지 시원하기도 했고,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가 글을 보고 알 수 있는 생각이나 느낌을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자, 그럼 삼 번 일어난 일과 그에 어울리는 생각이나 느낌을 어떻게 묶었는지 살펴봅시다. 자, 음. 이제 여기가 여러분들이 우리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봐야 할 내용인데요.
글을 처음, 끝, 아, 가운데, 그리고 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일어난 일들을 이렇게 썼죠. 음, 일어난 일들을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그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들었던 생각이나 느낌을 또 이렇게 써줬습니다. 음, 이렇게. 자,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죠. 세 가지로 묶여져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밑에 뭐라고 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시간 흐름과 장소 변화에 따라 일어난 일을 정리할 수 있어요. 흐름에 맞게 생각이나 느낌을 묶는 것을 뭐라고 한대요? 그쵸? 다발짓기라고 해요. 다발짓기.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삼 번의 생각이나 느낌을 흐름에 맞게 정리를 해줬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과정을 다발짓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건지 보면은, 자, 첫 번째, 아빠께서 나를 깨우시고 아빠께서 말씀을 하셨죠. 이렇게. 어, 이때 든 생각이나 느낌을 쓰는 거죠. 더 자고 싶어서 툴툴거렸다. 음. 처음 부분. 다음 가운데 부분은 뭐 공원까지 걸어가고 턱걸이를 성공하고 운동으로 땀 흘리고 물을 마셨다. 이때 든 생각이나 느낌 또 여기 써줬죠. 음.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서 놀랐고요. 기분이 좋았고 시원했다. 음. 이런 과정. 마지막 끝부분도 이웃 어른들께 반갑게 인사하고 아빠를 앞질러 집으로 달렸다. 기분이 참 상쾌했다. 이렇게 글의 흐름에 따라서 생각이나 느낌을 정리한 것을 어, 이렇게 묶어 정리한 것을 바로 다발짓기라고 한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기억하고 앞으로 글을 봤을 때 어, 생각의 느낌 정리는 이렇게 다발짓기로 하는 방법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오늘은 백삼십오 쪽까지 할 건데, 이제 백삼십오 쪽은 방금 배웠던 다발짓기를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걸 하냐 나와 있죠. 백삼십이 쪽 육 번에서 떠올린 내용으로 백삼십이 쪽 육 번 앞에 우리 넘겨보면은 이 부분이었지. 어, 백삼십이 쪽에 육 번. 우리 이때 어떤 거를 한 가지 정해서 글로 쓸 내용을 떠올렸었죠. 그래서 선생님 예시를 보여주면, 음, 선생님 그냥 이렇게 한 가지만 썼어요. 놀이공원에 갔던 일을 내가 써야 했다 라고 이렇게 떠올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다발짓기를 어떻게 하냐? 음. 자, 주말에 가족과 놀이공원에 감. 이게 처음 일어난 일이고요. 가운데는 어, 롤러코스터를 탔다. 그리고 귀신의 집에 들어갔다. 어떤 놀이기구들을 탔는지가 가운데 들어가겠죠. 그럼 끝부분은 음, 저녁까지 재미있게 놀고 집으로 돌아왔다. 이게 끝부분이 되겠죠. 음.
그래서 크게 이렇게 처음, 가운데, 끝으로 내가 겪었던 일을 나타내 주고요. 그리고 이때 이 세 가지 부분에서 느꼈던 어, 생각이나 느낌을 오른쪽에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 주말에 가족과 놀이공원에 갔다. 이때 든 생각이나 느낌 어땠을까? 음, 잘 생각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마음이 설레고 좋음, 설레고 좋았다 라고 써주고요. 가운데 롤러코스터를 탔을 때, 귀신의 집에 들어갔을 때 생각이나 느낌, 기분이 상쾌하고 재밌었다. 어, 롤러코스터 빠르니까 또 내려올 때 재밌었고요. 어, 귀신의 집에 들어갔을 때는 무섭고 빨리 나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녁까지 놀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음, 또 놀이공원에 빨리 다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너무 재밌었다. 너무 좋은 하루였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지. 음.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여기에 육 번, 어, 사 번에 예시, 예시로 이렇게 보여준 거고요. 여러분들 이걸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백삼십이 쪽에 썼던 거 있죠. 이거. 이걸 바탕으로 음, 여기 사 번을 지금 채워주면 돼요. 어, 어떻게 일어난 일인지 처음, 가운데, 끝 크게 세 가지 부분 쓰고 그리고 그때 든 생각이나 느낌을 각각 알맞게 써주면 됩니다. 음. 그리고 한 가지 조언이 있죠. 밑에 떠올린 내용을 다발짓, 다발짓기로 나타낼 때에도 글을 읽을 사람, 글 쓰는 상황이나 목적을 계속 생각해서 해주어야 알맞은 다발짓기가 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생각하면서 음, 사 번, 지금 사 번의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다 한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좋아요. 오늘은 그래서 백삼십오 쪽 내가 직접 겪었던 일을 바탕으로 다발짓기까지 한번 해보는 활동을 해봤고요. 오 번은 이제 친구들이랑 비교하면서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시간에 뒤에 백삼십육, 백삼십칠 쪽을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너무 다들 수고 많았고, 어, 오늘 좀 짧았죠? 음, 짧았으니까 다들 집중해서 아마 잘 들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다발짓기라는 것에 대해서 배웠다. 잘 기억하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